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과 아이에프엑스 공동개발 사업에 투입되는 인도네시아 부담금 비율에 대한 최종 합의가 체결됐습니다. 분담금 납부 비율을 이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등 기존 계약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이 인도네시아 국방부와의 최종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체계개발비 분담 비율의 이십 퍼센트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납부하기로 한 원래의 계약 조건을 유지하기로 한 겁니다. 다만 분담금의 삼십 퍼센트는 현물로 납부하기로 하고 세부적인 사항들은 추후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아이에프엑스 공동개발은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팔조 팔천억 원을 투자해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를 연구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이 팔조 팔천억 원 중 이십 퍼센트를 인도네시아가 분담하기로 한 겁니다. 한인리 양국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모두 여섯 차례에 걸쳐 이와 관련한 실무 협의를 진행했고, 이번 협의에서 양국은 상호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뜻을 모아 최종 합의문에 서명했습니다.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양국이 충분한 대화를 통해 양국에게 상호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협상을 완료한 것이 큰 의미가 있다며 이번 최종 합의로 공동개발의 빠른 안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기술진 서른두 명은 경남 사천 개발 현장에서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올해 연말까지 약 백여 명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은 현재 지상시험이 진행 중이며 내년에 초도 비행 시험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체계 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국가보훈처가 지난 십일일 육이오 당시 전사한 유엔 참전용사들의 희생을 기리는 턴투워드 부산 국제 추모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전날인 십일에는 유엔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도 마련해 경건함과 숙연함을 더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특별히 추모명비에 새겨진 사만 팔백구십육 명의 몫을 킬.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 열린 턴투워드 부산 추모 행사. 십일 일 오전 열한 시 정각이 되자 일 분 동안 묵념이 실시됩니다. 유엔군 전사자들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기 위한 예포 스물한 발도 발사됩니다. 행사에는 지난 이천칠 년 턴투워드 부산 추모 행사를 제안한 캐나다 육이오 참전용사인 빈센트 커트니 씨가 참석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We remember still the dark and dreadful times when Comrade Sherwood
전우에게 바치는 시, 소중한 청춘의 나날을 낭독하며 숭고한 넋을 추모합니다.
We know the things we were in our precious youth will stay held sacred here by hearts we saved and love.
Korea, the United States, and our stalwart allies stood heroes who selflessly defended liberty, some of whom gave their lives in support of the Republic of Korea, given to us to honor the lives of our service members, the sons and daughters of so many nations who served, fought, and who gave their last full measure of devotion.
유엔군 대표로 헌정인사에 나선 폴 러캐머라 유엔군 사령관은 육이오 참전 영웅들의 희생을 추모하며 한마음 한뜻으로 영웅들을 기리기 위해 더욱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용기와 투혼, 희생과 공은 이곳에 예우를 다해 모셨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추모사에서 참전 용사들이 흘린 피와 눈물의 결과로 대한민국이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다면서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자유와 인권, 평화를 위해 동맹국들과 연대하고 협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말씀을 올립니다. 이 땅에 자유와 평화를 대한민국은 참전국가의 각별한 우정을 미래 세대에 전하고 한반도의 완전한 평화가 찾아오는 날까지 자유와 평화의 가치를 흔들림 없이 지켜내겠습니다.
추모 공연에서는 아이돌 가수 조유리 씨가 유엔 참전용사 후손들과 함께 세계 평화를 기원하며 이매진을 불렀고, 이어 공군 블랙이글스가 유엔 참전용사의 헌신을 기억하는 추모 비행을 펼치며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 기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한편 전날인 십 일에는 부산 영화의 전당에서 유엔 참전용사 추모 평화음악회가 열려 숙연함을 더했습니다. 대한민국 초청으로 방한한 칠 개국 사십여 명의 유엔 참전용사와 가족이 참석한 가운데 해군 군악대의 유엔 참전국의 군가 메들리를 비롯해 소프라노 이세희와 바리톤 아니도, 초중등학생으로 구성된 리틀 스타스와 리틀 엔젤스 등이 출연해 육이오 참전 영웅들을 가슴 깊이 추모하는 감동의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자유와 평화를 위해 소중한 목숨을 바쳤던 육이오 참전 영웅들을 기리기 위해 다양한 추모 행사를 지속적으로 마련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
제사 차 국제안보학술회의가 지난 십이일 진행됐습니다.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국방우주 분야에 대한 발전 방향에 대해 다양한 논의를 이어갔는데 어떤 내용들이 나왔는지 배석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방대학교 국가안전보장문제연구소와 한국우주학회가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학술회의의 주제는 국방우주역량 강화를 위한 국방우주정책 발전 방향.
회의에 참석한 김기근 국방과학연구소 우주기술센터장은 우주공간은 또 다른 전장이라며 우주 환경에 걸맞은 전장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중점 두고 있는 거는 우주에서의 킬 체인을 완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감시서부터 실시간적으로 감시를 해서 그다음에 이제 실시간적으로 우주 공간에서 직접 그 지휘 통제, 그다음에 이제 판단, 그다음에 이제 우주 공간에서 또 직접 타격까지 이어지는.
그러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주 전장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국방 우주력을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승용 국방부 미사일 우주 정책과장은 과거 우주의 군사적 활용 사례와 주변 국가들의 우주 전략 등에 대한 발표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우리 군의 국방 우주력 방향은 합참을 주도로 각 작전사령부와 연계한 합동 우주작전 수행체계를 구축해 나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군은 우주력 발전을 위한 방향성을 검토하기에 우주정보 지원, 우주영역인식, 우주통제, 우주전력 투사를 투사라는 사 대 분야를 식별하였습니다. 앞으로 이천삼십 년대까지 이러한 사 대 분야에 대한 국방우주력 건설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국방 분야 외에도 우주와 관련한 여러 논의가 이어졌는데 우리나라가 지난 오월에 참여한 아르테미스 협정에 관한 전문가들의 의견도 오갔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협정이 좀 의미하는 거는 그 달을 포함해 가지고 전체 우주 탐사에 대해서 판을 새로 짜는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느 쪽에 들어올 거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 한국이 거기 어쨌든 열 번째 국가로 가입을 했고요.
한편 이번 회의에서는 국방 우주정책 발전 방향과 우주 비전 추진 전략, 미래 국방 우주력 건설 방향이라는 큰 틀의 주제를 놓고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국제안보학술회의에서 국방 우주 분야를 주제로 선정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방뉴스 배성원입니다.
로마는 병참으로 이긴다는 말이 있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군수지원은 승패의 중요한 요소일 텐데요. 육군 이 군수지원여단이 전평시 완벽한 군수지원 능력 보장을 위해 군수지원 비엠엑스 시범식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유지훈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지난 십일 일 강원도 춘천의 한 부대. 세찬 바람이 불지만 장병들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장비 정비를 책임지는 군무원들도 장병들과 혼연일체가 되어 훈련에 임합니다. 지휘소에서 상황이 부여되자 명령 하달에 이어 장병들이 부산히 움직이고 부대의 작전 지역으로 탈바꿈한 연병장은 실제 상황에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육군 이 군수지원여단의 군수지원 비엠엑스 시범식 교육 현장. 비엠엑스는 Big Map Exercise의 준말로 지도 위의 작전 모의 훈련을 연병장이나 공터에 크게 만들어 실전 능력을 기르기 위한 훈련입니다. 훈련은 대대장이 중소대장에게 상황을 부여하고 중소대장이 직접 상황 조치하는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군수부대 특성상 각지에서 보급, 수송, 탄약, 그리고 정비 기능을 지원하는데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우발 상황에 대처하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이번 훈련의 중점입니다.
저희 정비대대와 같은 군수부대의 경우 현역과 군무원 등 다양한 신분과 직책의 간부들이 구성되어 있으므로 전시 발생 가능한 다양한 가정을 통해 임무수행 절차와 제한사항에 대한 극복 대책을 강구함으로써 간부 개개인의 전술적 상황 판단, 결심, 대응 능력을 배양하는 데 중점을 두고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군무원으로서 이러한 훈련은 처음 해보았는데요. 앞으로 각종 전술훈련뿐만 아니라 실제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저에게 부여된 임무를 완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팀 단위 임무 수행에 최적화된 훈련으로 장병들은 언제 어디서든 완벽한 군수 지원이 가능하다는 자신감을 얻고 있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전평시 군수지원 능력 향상을 위해 실전적 교육훈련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
해군은 십일월 십일일 창설 제칠십육 주년을 맞아 진해군항 서해대에서 부석종 해군 참모총장 주관으로 창설 기념식을 거행하고 육이오 전쟁의 영웅들에게 무공훈장을 전달하는 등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규혁 기자입니다.
해군은 지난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나흘간 해군의 모항인 진해에서 해군 창설을 기념하는 제삼 회 해군 창설 기념주간인 네이비 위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흘간의 일정 중 지난 십일일 창설 칠십육 주년을 맞아 진해군항 서해대에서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서해대는 해군의 모체가 된 해방병단 시무지지 표석이 세워져 있는 해군의 역사의 시작을 함께한 장소입니다. 기념식엔 창군 원로, 손원일 제독 유가족, 대한민국 해안영맹 총재, 마크 셰이퍼 주한미 해군사령관 등이 참석했으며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 무공훈장 전도 수여식과 손원일상 수여식도 함께 병행했습니다. 이날 무공훈장은 인천 상륙작전 등 다수의 전투에서 활약한 고 백순기 상사와 여도 근해에서 적선박 두 척을 격침하는 등 공을 세운 고 서상필 중사, 흥남 근해에서 피난민 스물두 명을 구조하는 등 공적을 세운 고 박재근 수병에게 수여됐습니다. 해군 창군원로 대표인 이정호 공은 구국의 일념으로 청춘을 바쳤던 선배들의 희생정신과 해군으로서 명예와 품위를 지키기 위한 신사도 정신을 가슴속 깊이 새기고 대한민국 해군의 전통을 영원히 이어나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창군 당시 우리 해군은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 그리고 반드시 해내야 된다. 일념으로 필승 해군, 선진 해군을 일구어냈습니다.
이어 부석종 해군 참모총장은 기념사에서 스마트 네이비 등 계획을 충실히 구현해 우주와 사이버를 선도하는 해군이 되어야 한다며 선진 해군의 미래를 그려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선진 해군은 미래전력 건설과 선진 해군 문화 조성이라는 두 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충무공께서 미래를 대비해 만든 거북선이 위기에서 나라를 구했듯이 우리는 이 시대의 거북선을 만들어야 합니다.
해군의 모항인 진해에서는 해군을 창설한 손원일 제독을 포함한 선배 전우들의 충성심과 애국심, 신사도 정신을 기리고 국민들과 함께 해군 창설의 의미를 기념하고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해군은 오늘 창설 기념식을 시작으로 십사 일까지 네이비 위크 기간으로 정하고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한 가운데 다양한 행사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진행합니다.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
우리 해군의 울산급 이 단계 사업 사 번 함인 신형 호위함 동해함의 취역식이 열렸습니다. 구형 호위함과 초계함을 대체하기 위한 함정인 만큼 개선된 기동 능력과 무장 능력을 갖췄습니다. 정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군이 신형 호위함 동해함의 취역을 기념하기 위해 지난 십 일 진해군항에서 취역식을 거행했습니다. 행사엔 코로나십구 대책의 일환으로 외부인 초청 없이 해군 팔 전투훈련단장을 비롯해 동해함 승조원들과 관계자들만 참석했습니다. 이번 취역식은 다른 때와 다르게 배 밖이 아닌 갑판 위에서 진행됐습니다. 취역한 함정은 해군 함정 목록에 정식으로 등록되고 마스트의 취역기를 게양합니다. 구형 울산급 호위함과 초계함을 대체하기 위해 만들어진 동해함. 길이는 백이십이 미터에 전폭 십사 미터, 높이는 삼십오 미터입니다. 최고 속력은 삼십 노트이며 해상작전 헬기 한 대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 오 인치 함포와 근접 방어무기체계 이십 밀리미터 팔랑스, 함대함 유도탄과 한국형 수직 발사체계로 발사하는 방어 유도탄 등의 무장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추진체계는 추진전동기와 가스터빈 엔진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추진체계가 탑재됐습니다. 하이브리드 추진체계를 탑재한 동해함은 평상시 소음이 작은 추진전동기로 항해하다 고속 항해 시엔 가스터빈 엔진으로 전환해 빠르게 항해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잠수함의 탐지에 대비해 은밀히 항해하고 필요시엔 신속히 접근과 회피를 할 수 있어 대잠작전에 유리합니다.
우리 동해함은 천구백팔십삼 년 국산 최초의 초계함이었던 첫 번째 동해함의 조국 해양사수 의지를 계승하는 최신의 호위함으로서 실전적인 교육훈련과 팀워크 구축을 통해 최고의 전투력을 구비할 것입니다.
동해함은 전력화 과정과 작전 수행 능력 평가를 거친 후 이천이십이 년 중반 작전 배치돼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
유엔 평화기념관은 지난 십일 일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일에 맞춰 제삼 회 위트컴 장군 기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세미나는 위트컴 삶에서 발견하는 참군인의 리더십, 유해 발굴 노력 재조명과 유엔 기념공원의 상징성 등 세 가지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위트컴 장군은 육이오 전쟁 이후 부산에서 화재가 발생하자 군수물자를 동원해 이재민에게 제공하고 부산대학교 병원과 고아원을 건립하는 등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헌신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행사장에는 오 군수지원사령부 사령관과 미 십구 지원사령부 부사령관, 재단 관계자 등 칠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방뉴스 십일월 십이일 오늘의 국방단신과 국내 코로나십구 종합 상황 전해드립니다. 해군 일함대 사령부 수리창은 지난 십일일 부대 인근 강원도 동해시 묵포항과 향로항을 찾아 조업어선 무상점검을 실시해 국민의 군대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어선 무상점검은 동해에서 조업하는 어선들의 정비 불량에 의한 해상사고를 예방하고 지역 어민들의 안정적인 조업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일곱 명의 수리창 정비요원들은 숙련된 기술을 바탕으로 어선 엔진과 발전기 등 주요 장비 작동 상태를 살피고 전기안전 분야 점검과 수리를 진행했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오전 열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다섯 명이 추가 확진되어 누적 확진자는 이천백십 명이고 격리 인원은 예순 명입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올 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이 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강원도 설악산의 수온주가 영하 십 도 아래로 뚝 떨어졌습니다. 서울과 수도권도 영 도 안팎을 보이는 등 초겨울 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낮에도 서울이 팔 도, 대구 십일 도에 머물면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한편 수도권과 강원은 오늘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지만 충청과 남부지방으론 비가 조금 지나겠고요. 제주 산간은 최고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때이른 추위는 주말인 내일 낮부터 점차 풀리겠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일 도, 대구도 일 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십삼 도, 원주 십이 도, 대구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항공 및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일요일 오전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한때 비가 오겠고 다음 주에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더 따뜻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우리나라 해군이 창설된 지 칠십육 년이 됐습니다. 바다를 지키기 위해 헌신했던 선배 전우들의 희생 정신을 기억하고 앞으로 스마트 네이비로서 선진 해군으로 나아갈 해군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국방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